M프렌즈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 이제 내년에 유학을 나갈 계획이기 때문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러면 최초 해외에서 그러면 또 막 노래도 부르고 막 서로 얘기하고 막 이래. 그러다가 안 들려 목소리가.
갑자기
나는 그냥 그분 뒤만 보면서 계속 따라갔거든. 근데 안 들려. 그래서 뒤를 돌아봤더니 그냥 없는 거야. <laughs> 없어 애들이.
마지막 한 분을 유해를 찾을 때까지 유해 발굴 방역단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아, 네, 유진님의 기사였고요. 다음은 어차피 음성 안 들려요.
벌써 멋있어.
어차피. 뭐야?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네.
아니, 세워놓을게요. 그래도.
마침내 세상에 공개돼버린.
마침내.
이 행사가 경기도 포천에서 화력 경멸 훈련을 한 건데 주력 장비도 선보이고 그 훈련 결과가 얼마나 향상됐는지 보여주는 그런 행사였는데 진짜 훈련이 시작됐을 때는 근데 그게 한눈에 보였어.
퀄리티 되게 좋다.
근데 한눈에 보였는데 진짜 컸어. 진짜 큰 게 한눈에 보였고 아파치가 막 일로 막 지나갔어.
맞아, 우리 뒤에서 막.
맞아, 바로
근데 막 낙엽이 확 휘날렸어. 그게 너무 멋있었어. 그래도 멋있고 그래가지고 그 조종사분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또 특전사분들 고공가 갈 때 막 타다다다닥 그 떨어지는데 그게 진짜 너무 멋있는 거야.
맞아, 맞아, 멋있더라고.
맞아, 맞아.
막 그 승리의 V 이런 것도 했었는데 그게 엄청 어려운 기술이라더라고.
아파치.
맞아요, 맞아요.
막 사람들이 상을 몇 분 받았는데 근데 난 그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분이 병사셨는데 저 훈련을 위해서 저녁이 한 달 미뤄졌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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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상 받았어.
군필자로서.
아무튼 정말 뜻깊은 이런 공동체들 덕분에 저희 M프렌즈의 활동이 저희 1년이 조금 더 채워질 수 있는 그런 계기였던 것 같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벌칙이 걸려져 있는 미니게임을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게 왔다.
긴장 중이신 미니게임 시간인데요. 제가 1번부터 6번까지 총 6개 게임을 준비해두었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신 분부터 몇 번 몇 번 고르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 게임을 실패하시면 벌칙이 뭐냐면 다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자, <laughs> 안 내면 저한테 이겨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유진 누나, 은비 누나, 소연 누나, 민수 누나,
민수 누나.
민수 형, 은롱이 누나.
어머, 민수야, 너무 예뻐요.
갑자기
자, 그러면 1번부터 해봐야겠죠. 자,
아, 저희가 다 맞. <laughs> 너무 다 보기.
보이잖아요.
준비 시작!
아, 저희 M프렌즈는 국방부를 이제 소개하고 국민들과 이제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laughs> 기자라 대학생 기자다 서포터즈로서 블로그 기사, 카드뉴스, 영상. 근데 10초 지나지 않았어요?
네, 지난데.
지나지 않았나요? <laughs>
실패! 아니, 그 대학생 기자단입니다. <laughs> 왜 너만
야, 이거 상품 받아주면 안 돼?
빨리 가려줘, 눈 가려줘. 자,
아, 시작.
자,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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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프렌즈 활동을 하면은
F.
프렌즈도 사귈 수 있고
네.
랜선으로 기사나 영상 편집하면서
오,
즈.
즐거운 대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즐거워. 와, 이걸
인정?
와.
아니.
성공하네.
아니, 여기 보여.
준비 시작!
키워드?
자, 이모지 게임입니다.
쉬워요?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혹시 국방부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네.
그러면 알 수 있지 않을까.
20초.
20초 준비 시작! 대한민국 국군 사진 촬영.
솔직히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단어 맞추기 게임.
단어 맞추기 게임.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초성 퀴즈.
질문 8개 할래요 그냥?
4개? 8개?
각각 두 명씩?
8개 너무 많나?
아, 두 개씩?
두 개씩?
내가 8개나 생각하지 못할 것 같은데.
안돼. 자, 일단 이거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유진 누나부터.
아, 이 주제에 대해서요. M프렌즈입니다.
그렇겠죠.
맞잖아요.
그렇겠죠.
맞네요, 맞네요.
혹시 한국어로만 이루어져 있나요?
근데 이건 약간 애매한 게
아니,
번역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몇 자에서 몇 자 사이로 말씀해 주세요.
근데 글자 수도 나라에 따라.
아니,
굳이 따지자면 3글자? 에서 4글자?
아니, 거짓말을 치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네 글자 되는 아, 제가 말해드릴 수 있는 건 이게 어떻게 네 글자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니 왜?
나중에 답 나오면 물어보고 싶어.
세 글자인 것 같고요.
그쵸, 그쵸.
세 글자고 지금 제시된 단어 자체가 한국어로만 되어 있나요?
네네.
오케이, 5개 질문했습니다 지금.
세 개 남았나요?
네.
여러분 중에 이곳을 가봤나요?
일단 저는 안 가봤어요.
질문 생각이 안 나요.
안 날 만도 해요.
세 글자 그냥 맞추겠습니다. 혹시 국방부인가요?
좀 비슷했어요.
나 울 것 같아.
한 세 가지 정도의 색깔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아, 제가 보기엔 달라져요, 색깔이. 색깔이 계속 바뀌어. 한 개도 되고
아, 더 어려운데?
8개.
아니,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민수 누나가 벌칙 해줬으면 좋겠다.
저 벌칙을 받겠습니다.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자, 보시죠 그러면.
에이!
아니 범위를 알려달라 하고 또 내가 아까 또 사자성 그거 한 개 생각나는 거야. 사행시 한 개. 뭐 즐거운데 뭐 즐거운.
오,
즐거운 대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나도 진짜 펄 민수 이렇게
펄 민수. 자, 네, 여러분들 이렇게 공동으로 참여해주신 덕분에 저희 1조의 마지막 팀 미션을 아주 재밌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기 전에 M프렌즈 9기에 지원할 분들에게 한 명당 15초씩 한마디씩 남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프렌즈 9기 신청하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저는 이번 1년간 M프렌즈 활동으로서 정말 많은 것도 배우고 국방에 대해 정말 유익한 지식들도 많이 배워서 정말 정말 값진 추억이 되었습니다.
끝! 오! 민수 누나. 아, 민수.
저는 올해 다양한 일정으로 인해서 취재를 많이 참여를 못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더 보다 다양한 어떤 국방 행사에 취재를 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와! 은비 누나.
정말 <clears throat> 저도 2년 했는데 그렇게 할 만큼 가치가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해서
끝!
오케이.
이거 하면 뭐 국방 관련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은 정말 재밌고 유익한 경험 얻을 수 있을 거니까 열심히 활동하시길 바랍니다.
네, 나라가 있어야 국민도 있다.
와우!
오.
튼튼한 안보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지낼 수 있잖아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국방부를 홍보하면서 이제 다양한 경험과 많은 감정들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많이 시간을
완벽했다.
벌칙은 영상 끝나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M프렌즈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지? 아, 힘들어?
화이팅!
아, 뚝불 화이팅!
화이팅!
아.